오! 사진을 찍어라, 사진을.
개빠르다. 아, 좀 하지 마.
아, 아니 온마인드가 더 좋다고. <laughs> 여기 진짜 실내.
아, 나 무서운데 이런 거.
어?
하남자 특 겁 많음.
상관아, 여기서 뛰어내려도 안 죽는다.
아, 상관아, 여기 지금 도로 같은 게 깔려 있잖아.
이게 고카트.
이게 전부 다 레이싱 카트 그 길이네.
그래. 그래 그래 그래.
좋네.
그래. 내가 봤을 때 고카트 재밌겠다. 쫙 올라가서 싹 내려오는.
그래. 쫙 끝까지.
우리가 타는 거 근데 무지.
오.
니 조용히 하란다. <laughs>
루지는 저건갑다. 하얀색으로 깔려 있는 게 약간 갈색으로. 저 위에서부터.
더 웃긴 뭔지 알아? 은수야. 왜 우리 눈사람 썰매 타야 돼? 와, 와, 저 짜증난다.
아니, 3회 타야 된다, 3회.
내 대신 현주 네가 타면 안 돼?
응, 그래도 되지.
음.
아 그래 아빠.
누나 두 개 타라 썰매랑 저거를
어.
그래.
그래,
플라잉 라인.
플라잉.
그래, 크크.
어.
재밌겠노.
10시 넘었네. 그러면 이거 끝나고 그거 썰매 먼저 탈래?
은수야 이거부터 보고 하자.
플라잉 라인 탈래?
우리 이거부터 <laughs> 보고 하자.
어.
와.
어.
하남자, 아, 하여자의 특이 저거다.
아, 우리는 그거
성질 급함.
여기가 스키장, 스키장.
바다를 건너는 케이블카 타다가
어, 바닥 뚫려 있다.
상관아, 상관아, 여기가 스키장.
구라삐.
알았어. 어.
오, 오.
니 조용히 하란다, 상건아.
아니 아빠 좀 건들지 마 나.
알았어, 알았어.
하남자 특 겁 많음.
상관아, 농담아, 이거 뛰내리도 타박상도 아닙니다.
저기 곤돌라는 흡연이 가능하네.
아 진짜?
진짜
진짜로?
어.
좋단다.
흡연은 화재 대형.
오.
아, 얘도 지금 힘들다.
아 근데 은수야, 근데 여기는 떨어져도 다치지 않겠다.
하여자 특 한 개 못 읽음.
아,
그러니까 뼈 하나 부러지겠네.
진짜.
아, 더워 죽겠다, 진짜. 여기 왜 이렇게 덥노?
아, 저 옆에 골프장이네, 저기야.
어 여기.
아 여기 봐봐.
아니, 저쪽에 반대쪽 저쪽.
어 오. 오 골프 치고 싶다. 이거 봐봐, 은수야. 이게 골프장 그거잖아.
여기 지금 고카트 이런.